소개해드릴 장비는 캡슐 포장기입니다. 캡슐 포장기는 공 캡슐을 자동으로 정렬하여 삽입해주는 장비입니다. 캡슐이 나열된 삽입판을 정렬기 속에 밀어 넣어줍니다. 그 다음 배양판에 빈 캡슐을 나열하여 줍니다. 배양판에는 한 번에 150개의 캡슐을 나열할 수 있습니다. 나열된 배양판을 정렬기 상부에 올려놓습니다. 두 개의 정렬 버튼을 눌러 상부의 공캡슐을 하부의 삽입판에 정렬되도록 합니다. 1번 레버가 오른쪽으로 당겨진 상태에서 삽입판을 충진기로 옮겨줍니다. 아크릴판을 눌러 삽입판에 공캡슐이 잘 정렬될 수 있도록 확인합니다. 캡슐의 분리를 위해서는 1번 레버를 왼쪽으로 밀은 상태에서 5번 레버를 빠르게 당겨줍니다. 삽입판을 들어 올려 캡슐이 분리된 것을 확인합니다. 1번 레버를 다시 오른쪽으로 당겨 캡슐을 내려줍니다. 충진 호퍼를 연결하고 스크레이퍼를 이용하여 내용물에 캡슐을 충진하여 줍니다. 충진 후 호퍼를 분리하여 주고 주변에 내용물을 정리하여 줍니다. 내용물의 압축이 필요하다면 2번 레버를 내려 고정시킨 후 레버를 돌려 압축하여 줍니다. 압축이 끝난 후 레버를 다시 반대로 돌린 후 고정장치를 해제합니다. 삽입판을 다시 충진기에 올린 뒤 5번 레버를 다시 위로 올리고 3번 레버를 내려 고정시킨 후 4번 레버를 내려 캡슐을 결합하여 줍니다. 고정장치를 해제하고 충진, 결합된 캡슐을 확인합니다.